오늘 미국 캘리포니아 LA 뱅크 오브 캘리포니아 스타디움에서 열린 LAFC와 레알 솔트레이크의 경기. 그라운드 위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단연 손흥민에게 쏠렸습니다. 그는 MLS 무대에서 드디어 첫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자신이 왜 세계적인 슈퍼스타인지, 그리고 왜 LAFC가 그를 역대 최고 이적료로 데려왔는지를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시작 전부터 뜨거웠습니다. MLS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 경쟁이 걸린 중요한 맞대결, LAFC와 솔트레이크의 팬들로 경기장은 만원 관중을 이뤘습니다. 특히 경기장 곳곳에서 한국 태극기를 흔드는 팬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고, 손흥민의 이름이 적힌 유니폼은 경기 시작 전 이미 매진 행렬을 기록했습니다. 전반 5분 경기의 균형은 너무도 빨리 무너졌습니다. LAFC의 중원 압박으로 볼을 탈취한 뒤 공은 부앙가의 발끝에서 손흥민에게 연결됩니다. 손흥민은 좁은 공간에서도 특유의 퍼스트 터치로 수비수 2명을 동시에 따돌렸고, 이후 골키퍼와 맞서는 상황에서 침착하게 왼발 슈팅을 꽂아 넣었습니다. 관중석은 순식간에 폭발했고 해설진은 이것이 바로 월드 클래스 공격수의 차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첫 골로 분위기를 장악한 손흥민은 20분 뒤 다시 한번 승부를 흔듭니다. 전반 25분 LAFC가 역습 기회를 잡은 상황. 손흥민은 의도적으로 뒷공간이 아닌 중앙 하프라인 근처로 내려와 공을 받았습니다. 순간적으로 수비수들이 그를 따라붙자 LAFC의 전방은 넓게 열렸습니다. 그는 곧바로 측면으로 공을 전환한 뒤 다시 번개처럼 뒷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며 동료의 크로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득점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공격 설계자이자 해결사라는 사실을 완벽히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후반 82분 손흥민은 다시 한번 경기장을 흔들었습니다. 중앙에서 공을 받은 그는 수비수를 끌어낸 뒤 곧바로 빈 공간으로 침투했고 동료의 패스를 다시 이어받아 침착하게 슬라이딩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골은 스코어를 4대1로 만들며 사실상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고 손흥민 개인의 MLS 첫 해트트릭을 완성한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 순간 그는 LAFC 역사에 또 하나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갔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으로 승부는 사실상 일찍 갈렸습니다. 솔트레이크는 라인을 올려 반격을 시도했지만 이미 흐름은 LAFC 쪽으로 완전히 넘어가 있었습니다. 경기 최종 스코어는 LAFC 4-1 완승. 슈팅 숫자만 봐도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LAFC는 17개의 슈팅 중 9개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했고 그중 절반이 손흥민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슈팅 6회, 유효 슈팅 4회, 득점 3회라는 완벽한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평점은 무려 9.8점. 이날 경기에 당연한 MOM Man of the Match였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체루운돌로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다. 경기장의 흐름을 읽고 동료들을 움직이며 스스로 마무리까지 한다. 오늘 경기는 그의 완벽한 교과서였다. 솔트레이크의 감독 역시 패배를 인정하며 손흥민이 우리 수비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그의 움직임은 준비했던 전술을 무용지물로 만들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팬들 역시 SNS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MLS의 메시, 그의 합류는 리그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은 단순히 팀 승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MLS는 경기 직후 공식 계정을 통해 손흥민의 활약 영상을 전 세계로 배포했고 해외 축구 매체들은 일제히 헤드라인에 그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시아권 중계사들의 관심은 더욱 커졌고 손흥민의 유니폼은 다시 한번 매진 행렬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존재가 MLS의 글로벌 확장 전략에 얼마나 중요한 자산인지 다시금 입증된 하루였습니다. 손흥민의 오늘 활약은 단순한 해트트릭 그 이상이었습니다. 팀의 에이스로서 결정적인 골을 기록했고 전술 설계자처럼 동료들을 움직였으며 팬들에게는 꿈과 같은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단 한 경기, 단 90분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LAFC와 솔트레이크의 맞대결은 스코어로만 보면 단순한 승리였을지 모르지만 내용적으로는 손흥민이 리그 전체에 남긴 메시지였습니다. 나는 여전히 월드 클래스이며 MLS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 이미 감독, 설계자, 해결사 모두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MLS 전체의 상징이자 팬들이 가장 기다려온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그리고 다가올 월드컵 예선까지 손흥민의 발끝에서 어떤 기적이 또 펼쳐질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